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흑우 탕탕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, 바로 기자를 열 번 강화를 할 겁니다. 어우, 흑우스럽고. 자, 그러면 첫 강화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, 강화! 오, 파란 구슬 설마 처음부터 유품이 뜨는 그런 망조는 없겠지. 자, 확인합니다. 제발! 어, 정보는 괜찮은데? 어, 정보 나쁘지 않아요. 자, 다음 거 갑니다. 자, 여러분 두 번째 강화입니다. 이번에도 보험이고요. 자, 강화 갑니다. 삼, 이, 일, 강화! 응, 흰 구슬 혹시라도 도주가 뜨면 너를 강화해버릴 거야. 자, 독심술, 응, 쓰레기. 에이, 성수형 진짜. 자, 다음 거 강화갑니다. 자, 여러분 세 번째 강화고요. 이번에는 숙련, 숙련입니다. 자, 강화 갑니다. 삼, 이, 일, 강화! 오, 파란 구슬 왜 이렇게 잘 나오지? 아, 근데 이거 육 티어에서 잘 되는데. 자, 확인합니다. 제발! 응, 유품 존나 많이 떴어요. 자, 다음 거 갑니다. 자, 여러분 네 번째 강화입니다. 이번에는 유품 말고 좀 좋은 게 뜨길 바랍니다. 자, 갑니다. 삼, 이, 일, 강화! 응, 흰 구슬, 응, 독심술 또 나왔어.
연속 독심 좋구요.
또 나왔어. 아무 쓸모가 없잖아. 속보기자가 독심이 뭔 쓸모가 있어. 자, 여러분 이번에는 다섯 번째고요. 독심술 그만 떠라 진짜. 성수형 유품의 독심술 진짜 개쓰레기만 나오네. 자, 자 강화합니다. 삼, 이, 일, 강화! 왜 안 눌려? 우, 파란 구슬은 잘 나오는데 이거 또 유품 나올 거면 진짜 하지 마라. 자, 확인합니다. 제발. 와, 속보다 속보다 성공해버렸고, 응, 꼬면 님들도 하시고요.
어이가 없네. 눈 닥쳐!
자, 여러분 속보 하나 벌써 떴고요. 너무 성공적이고. 자, 다음 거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화합니다. 삼, 이, 일, 강화! 와, 파란 구슬 또 나왔어. 와, 미쳤네? 어, 왜 이렇게 잘 되지? 자, 확인합니다. 확인! 와, 속보 또 나왔어.
마, 이 새끼야!
자, 여러분 두 번 연속으로 속보 기자가 나왔는데, 아, 저 이거 사실 육 티어에서 좋은 거 나오도록 그 이상한 거 강화하려고 했는데, 아, 이거 기분이 좋긴 한데 좀 애매하네요. 자, 그럼 강화합니다. 삼, 이, 일, 가자! 응, 흰구 삼독심술. 근데 속보가 두 개 나와서 안 슬프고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몇 개 강화한지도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저는 속보가 두 개 떴고 속심이 네 개, 아니 세 장 떴다는 놀라운 전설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강화합니다. 삼, 이, 일, 강화! 제발. 응, 흰색 구슬 너무 싫어. 자, 확인을 해봅시다. 제발. 아이, 독심 네.
아, 이거 실화야 이거? <laughs> 잠깐만, 약간 야, 요, 아, 이거 이상한데? 자, 여러분 지금 독심술 네 개 떴습니다. 독심술 하나 더 뜨면 진짜 성수형한테 쳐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화합니다. 삼, 이, 일, 강화! 눌렀잖아. 응, 흰색 구슬 나올 때마다 독심술이 느껴진 건 나의 기분 탓인가? 자, 확인을 해봅시다. 제발! 그래, 독심술 아닌 게 어디야. <laughs> 성수형 찾아갈 뻔했어. 진짜 찾아가야 될 뻔했어. 자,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강화입니다. 열 개를 강화했는데 독심술이 네 개 나오는 놀라운 사실. 그러나 속기는 두 개 떴다. 자, 그럼 이번엔 무엇이 뜰까요? 자, 강화갑니다. 삼, 이, 일, 강화! 오, 흰색 구슬 뜰 때 또 독심이 뜰 것 같은 기분적인 기분은 무엇일까? 자, 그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! 그래, 결백 위증 독심 이 쓰레기들 진짜. 아우, 흰색 구슬 쓰레기들 진짜. 아우. 자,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래도 속보 두 개 떠서 기뻐요. 자, 그럼 가볼게요. 이상 흑우탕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뿅. <laughs>